예로부터 알이 꽉 찬 벌교꼬막은 쫄깃하고 짭조름한 맛으로 임금에게 진상된 진미로 알려져 있습니다. 보성에는 새꼬막으로 어촌 육 차 산업화에 성공한 기업이 있습니다. 함께 보시죠. 겨울철 별미 새꼬막 잡는 일로 어민들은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풍작입니다. 새꼬막은 선별 작업을 거쳐 전국 각지로 팔려갑니다. 지난해보다 생산량은 세 배 정도 많고 산지 가격이 이십 킬로그램 한 망에 십만 원에서 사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국내는 물론 해외 수출이 활발해 한 해 칠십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일본 동경식품박람회에 참가해 껍질째 꼬막을 삶아 시식용으로 나눠준 것이 외국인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수출 물꼬를 트게 됐습니다.
그 일본 사람들이 어, 일본 사람들뿐만 아니라 거기에 참, 참가한 세계의 여러 사람들이 꼬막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어, 직접 보고 싶었고, 시식을 통해 보니까 우리 부스만 장사진을 이렇게 된 거죠.
박람회 당일 일본의 네 개 수산기업과 천오백만 달러의 수출 계약을 맺었습니다. 이후 자신감을 얻어 꼬막 통조림 가공에 나섰고 해썹 인증, 할랄 인증을 받아 수출 기반을 다졌습니다. 수출 효자 상품으로는 꼬막 고추장, 된장, 쌈장 등 장류 제품과 꼬막 통조림, 꼬막을 말린 건포, 새꼬막살 등이 있습니다. 진출한 국가는 중국, 유럽, 중동 지역 등 다양합니다.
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떤 기업이나 어떤 바이어들이 찾아와도 바로바로 수출이나 판매할 수 있는 준비가 됐었던 것이 가장 큰 성공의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천십삼 년 백만 불 수출탑 수상, 이천십사 년에는 삼억 달러 수출 달성 표창을 받았습니다. 한 해 이곳에서 소비하는 꼬막량은 오백 톤으로 보성 전체 생산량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창업 당시 세 명이었던 직원도 꼬막 채취와 선별에 필요한 일용직을 제외하고 상근직만 스물아홉 명으로 늘었습니다. 수산업의 육 차 산업화로 어민소득을 높이고 일자리를 늘려 살기 좋은 어촌을 만들고 있습니다. 생명의 땅 으뜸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.